일상의 재앙이 된 미세먼지 문제에서 가장 첨예한 이슈가 노후 석탄 화력발전소의 조기 폐쇄 여부였는데요. 보령화력발전소 일, 이 호기가 당초 계획보다 앞당겨진 내년 말까지 폐쇄됩니다.
정부는 오늘 열린 제삼 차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에서 당초 이천이십이 년 오월이던 폐쇄 시기를 일 년 반 앞당겨 내년 십이월까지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준공된 이후 삼십오 년 넘게 가동돼온 보령화력 일, 이 호기. 특히 노후 석탄발전소가 미세먼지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지목된 상황에서 이들 발전소의 조기 폐쇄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져 왔습니다.
보령화력 일, 이 호기는 삼십 년 이상이 넘은 노후 석탄화력 발전소라서 충남의 다른 석탄화력 발전소보다 오염물질이 칠십 퍼센트 이상 더 많이 나옵니다.
오늘 열린 제삼 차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에서 정부는 보령화력 일, 이 호기를 비롯해 노후 석탄발전소 여섯 기를 조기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오월 가동을 멈출 예정이던 보령화력 일, 이 호기의 폐쇄 시기는 일 년 반가량 앞당겨 내년 십이월 폐쇄됩니다.
노후 석탄화력 발전 조기 폐쇄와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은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하고도 중대한 과제입니다.
또 기존 삼월에서 유월 사이였던 석탄 화력발전소 가동 중단 시기를 미세먼지가 심해지는 십이월에서 삼월 사이로 조정하고 가동 중단 대상 발전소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석탄발전소 가동 중단도 금년 봄철에는 사 기에 불과했으나 안정적인 전력 수급을 전제로 오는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최대 십사 기, 삼월에는 최대 이십칠 기까지 확대를 검토하겠습니다.
충남도는 보령화력발전소의 조기 폐쇄로 지방세입이 줄고 일자리가 감소할 것이란 우려가 제기되는 것과 관련해 중장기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과 주민 주도형 발전 대안 모델을 만들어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전국 최대 석탄발전 집중지역인 충남도가 노후 석탄 화력발전소 조기 폐쇄를 계기로 친환경 에너지 체제로의 대전환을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